이제 강서군의 지구중심하고 양천군의 지구중심하고 이제 두 개 남았는데, 우선 강서군의 지구중심하고 양천구 하고 나면 이제 용도지역 하면서 서남권 2030 서남생활권 계획에 대한 다시 할게요. 하나, 둘, 셋. 강서군의 지구 중심 할 차례인데요. 이제 강서구 끝나면 양천구 해서 지구 중심에 대한 내용 이제 자세하게 살펴보는 거 이제 다 끝나고 그 다음에 용도 지역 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기본적으로 2030 서울 서남권 계획에 대한 모든 그런 한번 살펴보는 게 끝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시작합니다. 강서군의 지구 중심. 공항지구 중심인데요. 중심지 형성 과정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중심지 형성 과정은 1960년대 김포공항 입구에 시가지가 형성되었고요. 1980년대 공항 입구 방화당 지역의 도시화가 진행되었습니다. 2000년 공항지구 중심 상세구역이 결정되었고 2005년에 방화 뉴타운 개발 기본계획이 확정되었고요. 2007년에 방화 재정비 촉진지구 변경해서 결정되었고요. 2010년 공항지구 중심 지구단위 계획이 변경 결정되었고 2015년 공항지구 중심 지구단위 계획 재정비 공고되었고요. 2015년 공항동 군부대 이적지 지구단위 계획이 결정되었습니다. 현황 및 이슈 보시면요. 김포공항 리모델링, 스카이파크 조성 등 공항 기능 활성화가 기대되고 지구단위 계획구역 및 재정비 촉진지구 지정으로 도시환경 변화 중이고요. 방화 재정비 촉진지구 신속 추진, 방화대로 개설을 위한 101연대 이전 추진, 공항시장 주변에 노후 점포와 주택들이 밀집하여 개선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발전 방향 및 관리 방안 살펴보겠습니다. 김포공항과 연계되는 상업, 문화, 관광 중심지라는 발전 방향과 관리 방안을 가지고 있고요. 발전 방향은 배후 주거지 및 김포공항 이용객을 고려한 상업, 문화, 관광 거점 조성, 공항 연계, 관광 기능 및 산업 기능을 유치하고 근린 지원 서비스 기능을 확충한다는 그런 발전 방향을 잡았고요. 관리 방안은 지구단위 계획구역 내 관광 및 지원 기능 도입 유도, 김포공항 무비자 환승 관광객 유치를 위한 카페, 레스토랑, 문화시설, 숙박시설 도입을 검토하고 있다고 합니다. 공항 연계 산업기능 유치, 배후 주거지를 지원하는 근린 지원 서비스 기능 확충이라는 관리 방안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화곡지구 중심입니다. 화곡역 주변인데요. 중심지 형성 과정 및 현황은 이제 명칭 변경부터 말씀드리면 강서지구 중심에서 화곡지구 중심으로 지하철 역명을 고려해서 화곡지구 중심으로 명칭을 변경했다고 합니다. 중심지 형성 과정은 1960년대 화곡동 지역의 도시화가 시작되었고요. 1968년에 화곡동 30만 주거단지 조성 사업으로 시가지가 급증했고요. 1980년대 화곡동 지역의 지속적인 도시화가 진행됐고 1983년에 화곡터널 준공, 1996년에 지하철 5호선 개통, 1996년에 화곡역 일대에 상세 계획구역이 결정되었고요. 2006년 화곡역 지구중심 제1종 지구단위 계획 변경 결정되었고 2015년도에 의료관광특구가 지정되었습니다. 현황 및 지역 이슈로는 강서로 및 화곡역 일대의 의료시설 밀집, 강서 미라클 메디특구, 의료관광특구로 지정됨에 따라서 의료 및 관련 지원 기능의 확충으로 인한 지역 활성화가 기대되고, 광역철도 원종에서 홍대를 추진에 따른 화곡역 환승역세권 구축이 기대되고, 환승시설 및 환승체계 정비 등에 따른 수요가 예상되고요. 중심지 주변은 대부분 저층 주거지로 주거지역을 서비스하는 시설이 확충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그럼 발전 방향은 어떤 건지 보죠. 발전 방향 및 관리 방안, 의료관광특구 지정, 광역철도 건설 등과 연계하는 의료관광 및 환승 거점이라는 발전 방향 관리 방안을 세웠습니다. 의료관광특구와 연계한 클러스터 조성으로 지역 경제 활성화, 의료관광객을 고려한 의료 및 관광 인프라 확충, 서남권 환승 거점 기능 강화를 통한 중심지 육성, 그리고 관리 방안은 강서 미라클 메디특구와 연계한 지원 기능 도입, 환승 역세권 내 관리적 토지 이용 및 환승체계 구축이라고 이제 발전 방향 및 관리 방향이 잡았는데, 여기 화곡역이에요. 그리고 여기 빨간데, 이게 뭘까요? 여기 빨간 데를 보면 강서 미라클 메디특구, 안내센터, 국제진료센터 등 의료 인프라 유도를 하겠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환승역이 된다는 거잖아요. 여기 광역철도 계획으로 원종하고 화곡, 홍대 이렇게 연결 이렇게 될 텐데요. 환승버스 승하차 정비, 환승역 출입구를 추가하겠다고 되어 있고, 있고 복합시설 도입 및 저층부 생활서비스 도입을 하겠다라는 거죠. 여기 상업지구로서 이제 그 주거지가 있고 주거지가 있으니까 이쪽에 저층부를 활용해서 좀 활성화를 시키겠다고 이제 되어 있습니다. 강서 메다 미라클 특구 이렇게 만들 예정이네요. 강서구와 연계를 해서 관광, 쇼핑, 숙박시설 유도한다라는 거죠. 네, 여기까지 화곡지구였고요. 이번에는 강서지구 중심입니다. 중심지 형성 과정 및 현황부터 보겠습니다. 중심지 명칭을 또 변경했네요. 화곡지구 중심에서 강서지구 중심으로 강서구청, 강서경찰서를 포함하는 지구 중심 위상을 고려해서 강서지구 중심으로 명칭을 변경했다고 합니다. 중심지 형성 과정은 1960년대 화곡동 지역의 도시화가 시작되었고요. 1968년 화곡동 30만 주거단지 조성 사업으로 시가지가 급증했고요. 1980년 화곡지역으로 지속적인 도시화가 진행됐고 1990년도 정부의 주택건설 정책에 의해서 가양, 방화지구에 아파트 단지를 건설했고요. 2000년대 발산 택지지구 개발, 마곡지구 개발, 방화 뉴타운 사업 추진 중에 있습니다. 현황 및 지역 이슈는 상업지역 이면의 주거 상업기능 지속 확장, 그리고 화곡로를 따라서 상업지역 숙박시설을 밀집하여 정주 환경의 저해, 새마을금고, IT센터 이전 계획 등으로 강서구청 사거리 일대 업무 및 상업 중심 기능이 강화되고 있습니다. 강화가 기대되고 있습니다라고 해야겠네요. 자, 여기 다음 장 보면서 이제 해야 되는데 여기 강서구청역이 계획되어 있는 거네요. 여기 원정 홍대선 이렇게 진행되고 있는 거고. 자, 발전 관리 방안 볼게요. 발전 방향 및 관리 방안입니다. 주거지 용도 관리 및 이전 적지 개발과 연계한 생활문화 중심지라는 것이 발전 방향과 관리 방안입니다. 발전 방향, 강서구청 사거리 일대 강서구 생활문화 중심지로 육성, 강서구청 사거리 일대를 강서구 생활문화 중심지로 육성하겠다라는 것이고, 관리 방안은요, 강서구청 사거리 일대 공항로 지구단위계획 재정비, 화곡로 일대 지구단위계획 재정비라는 발전 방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 강서구청역 사거리예요. 교통광장 축소, 주민 편익시설 확보, 여기에 그 다음에 강서구청 사거리 상업, 업무, 문화, 복합개발 유도 여기, 그 다음에 새마을금고 IT센터 2018년도 그 새마을금고 이전했다 그랬죠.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는 역 앞에 IT open space 확보, 주민 편의시설 설치하겠다는 지구단위 계획 구역 내 계획이 있고요.
주거지역이고 이렇게 상업지역이니까 숙박시설 밀집지역인데 권장용도 및 불허용도를 관리하겠다라는 건데 조금 이제 정비를 하겠다는 계획이 있는 거죠. 화곡6동 주민센터, 여기 노란 데는 문화 및 생활서비스 시설을 도입하겠다는 계획이 있습니다. 다음은 까치산 지구 중심이에요. 중심지 형성 과정부터 말씀드릴게요. 여기도 명칭 변경을 했네요. 신정지구 중심에서 까치산 지구 중심으로 지하철 역명을 고려해서 까치산 지구 중심으로 명칭을 변경했다는데, 까치산, 까치산, 까치산을 찾자. 여기가 화곡사거리고요. 여기가 까치산역이네요. 까치산역 지구중심 지구단위 계획구역입니다. 형성 과정부터 말씀드리면 화곡동 지역의 도시화가 시작된 게 1960년, 1968년도에 화곡동 30만 주거단지 조성으로 시가지가 급증했고 1980년대 화곡동 지역의 지속적인 도시화가 진행됐고요. 2006년 까치산역 지구중심 제1종 지구단위 계획이 결정이 되었다고 합니다. 현황 및 지역 이슈는 상업지역 내 숙박시설이 밀집하였으며 인근 주거지 정주 환경이 저해되고 있다고 합니다. 화곡 생활용품 단지가 형성되어 화장품 도매가 활성화되어 있고 강서로 5낙일에 먹자 골목이 형성되어 있으며 음식점, 위락시설, 숙박시설이 강서로 5낙일에 혼재되어 있다고 합니다. 국회대로 지하화, 제물포 터널 계획이 되어 있으며 국회대로 주변 지구단위 계획이 추진되고 있다고 합니다. 발전 방향 봐야죠. 까치산 지구중심 발전 방향 및 관리 방안은요. 관광 인프라 확충 및 용도관리와 연계해서 관광 및 근린지원 중심지라는 발전 방향과 관리 방안이 있습니다. 상업 및 관광 활성화를 통한 특화산업 거점 조성이 발전 방향이에요. 유통 특화 기능 확충 및 상업가로 활성화를 통한 관광 기능 확대, 까치산 역세권 복합개발 추진이라는 발전 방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관리 방안은요. 지구단위 계획 재정비를 통해서 관광 기반을 마련하고 까치산 역세권 일대 복합개발 추진을 통해서 주거 지원 기능을 강화하겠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볼까요? 까치산 일대 이렇게 이게 이제 빨간색이 상업지구잖아요. 이런 보시면 여기는 숙박시설이 밀집해 있는 지역이고요. 관광 숙박시설 게스트하우스를 전환하겠다라고 써있고 또 여기 상업지역에 가로 활성화 용도를 도입해서 유통기능 입지도 유지하고요. 이쪽 상업지역에는 상업, 업무, 주거, 복합 개발을 추진하고 생활서비스 기능을 도입하겠다 했는데 왜냐하면 까치산역이니까 역세권을 이용해서 개발하겠다는 거죠. 이렇게 이제 발전 방향이라던가 관리 방안이 세워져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양천구 내 지구 중심 할 텐데요. 잠시 쉬었다가 하겠습니다.